오늘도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god TV 방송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는 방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중심으로 위기를 기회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인생이 살다 보면 우리가 생각지 않을 때에 위기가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기회는 위기에 따라 쓰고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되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의 뜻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라는 희망과 결단의 의미가 있습니다. 스퍼전 목사님에 따르면 성경은 32,500개의 약속의 예언이 있고 그중에 약 7,000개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환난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려고 기록하고 있으며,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 말씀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멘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반드시 아멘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모세는 이리 가까이 오라 했을 때도, 신발을 벗으라 할 때도, 품에 손을 넣었다 빼보라 했을 때도, 지팡이를 집으라고 했을 때도, 바로에게 가라 했을 때도, 홍해를 가르고 반석을 치라 했을 때도 항상 아멘으로 응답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빈배를 빌려달라 했을 때도, 깊은 곳으로 가라 했을 때도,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했을 때도, 물 위로 오라 했을 때도, 예루살렘의 성전을 기다려라 말씀하실 때도 항상 아멘으로 응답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항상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을 살면서 위기의 순간은 언제나 다가옵니다. 그때마다 좌절하지 않고 믿음 안에서 아멘하고 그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고 입술로 고백하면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다윗에게 골리앗은 위기가 아닌 기회였습니다. 어느 날 이새는 다윗에게 블레셋과 전쟁 중인 형들에게 곡식과 빵을 가져다 주고 형들이 잘 있는지 알아보고 오느라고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다윗은 진영에 도착하여 형들을 찾아 전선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블레셋의 거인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사울왕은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이스라엘 위기에서 구해낸 사람은 후한 상을 낼 뿐만 아니라 자기 딸과 결혼시켜줄 걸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군인들은 골리앗 풍채에 겁을 먹었습니다. 그 키는 3m가량이 되었으며 골리앗 외에 방패를 든 또 다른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다윗은 담대하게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윗에게 네가 이 블레셋 사람과 싸우다니 너는 아직 어리고 저들은 평생 군인으로 지내온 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대답합니다. 왕이여, 저는 아버지 양을 물어가는 곰도 죽이고 사자도 죽였습니다. 그리고 야훼께 도와주시면 블레셋 사람도 사자와 곰처럼 되고 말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울왕의 허락을 받은 다윗은 개울가 내려가 매끄러운 돌 5개를 골라 주머니에 넣고 물매를 가지고 거인과 맞서기 위해 나갔습니다. 골리앗은 다윗을 보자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는 다윗을 죽인 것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골리앗이 내 몸을 새와 들짐승의 밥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큰소리를 쳤습니다. 그때 다윗은 너는 칼과 단창을 가지고 내게 나오지만 나는 야훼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야훼께서 너를 내 손에 내어줄 것이라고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주머니에서 돌 한 개를 꺼내어 무릿매질을 했습니다. 그 돌은 날아가 골리앗의 이마에 정통으로 박혔고 골리앗은 쓰러져 죽었습니다. 블레셋 군인들은 자기네 장수가 쓰러지는 걸 보고 모두 달아나 버렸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골리앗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고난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 누구나 내면적으로 남모르는 고난이 있습니다. 다만 이 고난을 믿음으로 승화시켰는가 아니면 환경에 좌절하고 절망한가에 따라서 개인의 삶이 발전하는가 아니면 나락으로 떨어진가의 차이가 드러날 뿐입니다. 그리고 기회는 위기의 탈을 쓰고 찾아온다는 사실을 믿고 항상 긍정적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복음평창마지교회 정흥교 목사였습니다.